안녕하십니까. 이번 P-커리어캐치 장학생으로 선발된 나창준이라고 합니다. 우선 제가 맡은 과제는 Control of carry-over contamination이라 해서 이제 그 피씨알과 같은 이제 종류인 램프에서 일어나는 오염을 방지하기 위한 이제 과제를 맡았습니다. 이제 프로젝트 배경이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프로젝트 목표로는 우선 제가 실험을 직접적으로 참여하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실험들을 계획하고 그 다음에 수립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독자적인 방법을 논문을 참고해서 같이 개발하고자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이제 프로젝트의 내용으로는 이제 중간고사 이전에는 이제 그 램프를 하는 데 있어서의 정해진 프로토콜을 얼마나 잘 따르면서 기초적인 방안을 잘 제 자신에게 잘 수렴하는 방식으로 이제 기본적인 능력을 키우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했고요. 그 다음에 중간고사 이후 기말고사 이전에는 이제 논문을 찾아보면서 이제 이러한 carryover contamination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인 이제 유디지를 활용하여서 이제 다른 시약을 첨가하여 이제 그런 오염을 막는 그런 방법을 이제 수행했었습니다. 지금 이 사진은 이제 중간 보고서에서 나온 사진이고, 실험 일, 이 주차에 나온 사진과 실험 삼, 사 주차에 나온 사진, 실험 오, 육 주차에 나온 사진입니다. 다행히 기본적인 이러한 결과들을 봤을 때 다행히 기본적인 이제 프로토콜만 지킨다면 이렇게 오염이 없는 이런 첫 번째, 두 번째 줄은 negative 샘플로 이렇게 밴드가 없는 모양인 contamination이 없는 이러한 좋은 밴드를 얻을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실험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왼쪽에는 이러한 이제 샘플이 제가 만든 램프를 활용해서 만든 샘플이 이제 디엔에이 양이 얼마나 잘 있는지에 대한 quality를 보기 위한 detection 방, 방법으로 colorimetric이라고 하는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얼마나 잘 증폭되었는지에 대한 이제 positive 샘플의 이제 약간의 이제 quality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, 이번 이 피피티는 이 문서는 이제 기말고 이제 결과 보고서에 대한 내용인데 유디지를 활용해서 한 실험이었습니다. 이제 구에서 십 주차는 구 주차랑 십 주차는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증폭이 되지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, 이제 유디지를 처음 사용하면서 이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한 거였습니다. 그리고 이와 같이 유디지를 활용하고 이러한 결과들을 잘 낼 수 있었던 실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